Hi everyone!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정말 간단하고 쉬운 두부 김치전을 만들어 볼 건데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할게요. 두부 이백 그램 준비했고요. 거즈를 이용해서 물기를 쫙 짜주세요. 김치 두 컵 준비했고요. 가위로 아주 잘게 이렇게 잘라줬어요. 다진 양파 반 개, 잘게 다진 파프리카 반 개, 다진 대파 반 컵, 굴소스 한 큰술, 설탕 half tablespoon 넣었어요. 계란 한 개, 잘 섞어주세요. 밀가루 다섯 큰술 넣어줄게요. 김치 두부전을 부쳐볼 건데요. 가스불은 중불로 해서 팬을 좀 달가주시고요. 쿠킹 오일 두 큰술 넣어주세요. 빵가루를 묻혀서 지져볼 건데요. 빵가루 두 컵 준비했고요. 아까 만들어놨던 두부김치를 한 수저 퍼서 빵가루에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감싸주세요. 이렇게.
야채와 두부는 금방 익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만 이쁘게 나오면 바로 빼줄게요. 두부김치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. 빵가루를 이용해서 겉은 아주 바삭하고 안은 촉촉하면서도 아삭아삭 <laughs> 너무 맛있어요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정말 바삭해요. 음. 김치전도 바삭하게 먹을 수 있는 레시피니까 집에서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볼게요. 안녕.